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2023년 2회 전기산업기사 실기시험이 치러졌습니다. 시험을 치르신 모든 분들께 정말 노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번 가복원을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많은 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가복원은 말 그대로 가복원이기 때문에 다소 실제 문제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정확한 답안과 해설과 관련된 영상은 추후에 업로드될 이제 가복원 해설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떠한 문제가 출제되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분전반에서 25m의 거리에 4kW의 교류 단상 200V 전열기를 설치하여 전압 강하를 1% 이내가 되도록 하고자 한다. 이곳의 배선 방법을 금속관 공사로 한다고 할 때 전선의 굵기를 얼마로 선정하는 것이 적당한지 구하시오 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선정하라고 했기 때문에 일단 전선의 표준 규격으로 선정을 해주셔야 하고요. 부하전류 I를 구한 다음 전압 강하 E를 계산한 다음 우리가 전선의 굵기 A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기출되었던 문제이므로 여러분께서 만약에 기출문제를 학습하셨다면은 풀이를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어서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가로 10m, 세로 20m인 사무실에 조명 설계를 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40W 형광등 전광속 2400 루멘의 전등을 설치하려고 했을 때 실내 평균 조도가 250 럭스라고 주어져 있고요. 자, 그때 필요한 소요 등수를 계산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조명률은 0.5이고 감광 보상률은 1.2로 주어졌고요. 자, 우리가 fun A, E, D. 자, 이 공식을 사용해서 우리가 N에 대해서 계산을 하게 된다면 실제 구할 수 있는 소요 등수를 우리가 계산해 낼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그 조명 공식만 알고 있으면 또 마찬가지로 풀이를 쉽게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어서 3번 문제 볼게요. 권상 하중이 60톤이며 3m/min의 속도로 끌어올리는 권상용 전동기의 소요 출력을 구하시오. 단 기계 효율은 80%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권상용 전동기 출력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분당 속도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6.12 이타분의 WVK의 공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일단 K라고 하는 것은 여유 계수인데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여유 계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1로 보게 되고요. 자, W는 이제 하중이죠. 그 다음에 V는 우리가 어떤 거예요? 속도잖아요. 속도. 분당 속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공식을 사용을 해서 권상용 전동기의 소요 출력을 계산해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한번 볼게요. 그림과 같은 저압 배전 방식의 명칭과 특징을 4가지만 쓰시오 라고 했는데요. 자, 이렇게 변압기를 통해서 저압으로 낮춰주게 되고 결국에 네트워크 protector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부하 증설이 용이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저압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즉 배전용 변전소로부터 동일 모선으로부터 2회선 이상의 급전선으로 전력을 공급받는 방식이죠. 자, 이 저압 네트워크의 특징 4가지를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공급 신뢰도가 높다든지 아니면 부하 증가에 대한 적응성이 좋다든지 전력 손실이 감소한다든지 플리커 현상이 적다, 이런 정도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이것 또한 기출 문제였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잘 풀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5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V결선과 Y결선된 변압기 한 쌍의 중심점에서 110V를 인출하여 사용하고자 할 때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단 상수는 ABC이다 라고 했는데요. 자, 우리가 기존 기출문제와는 다르게 이 C와 A가 위치가 바뀐 상태로 출제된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C와 A의 위치가 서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와 B와 C도 그것에 맞게 고려를 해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상순위 A, B, C 순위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A가 이제 A죠. 이 A가 이제 기준이 되는 거죠. A를 기준으로 이것을 phasor 0도로 본다면 이 B의 각도는 마이너스 120도가 될 것이고 C의 각도는 120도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 점을 이용해서 이 A와 B와 C의 전압을 계산해 낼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우리 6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변류비 60에 5인 CT 두 대를 그림과 같이 접속할 때 전류기에 3A가 흐른다면 CT 1차 측에 흐르는 전류는 몇 A인가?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변류기의 차동 결선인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변류기 1차 전류와 2차 전류에 관한 식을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문제에서는 지금 1차 측에 흐르는 전류에 대해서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공식을 사용해서 우리가 풀이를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문제 또한 여러분께서 잘 풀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한번 7번 문제 볼게요. 비상용 조명부하 110V용 100W 58등, 그 다음에 60W 50등이 있다. 방전시간 30분, 축전지 HS형 54셀, 허용 최저전압이 100V이고요. 최저 축전지 온도는 5도씨일 때 축전지 용량은 몇 암페어 아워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경련 용량 저하율은 0.8, 용량 환산 시간은 1.2로 주어진 상태이고요. 자, 이 문제도 기출문제 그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식이죠. 축전지 용량에 관한 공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고, 그리고 이 I 값은 이제 전류잖아요. 즉 부하 전류 값을 우리가 계산해 낸 다음 이 C는 L분의 1 KI의 공식으로 풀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8번 문제 볼게요. 자, 8번 문제 같은 경우는 3상 4선식 송전선로의 1선당 저항이 20옴, 리액턴스가 10옴이고 송전단 전압이 6600V, 수전단 전압 6200V, 부하를 끄는 시의 수전단 전압은 6300V이다. 역률이 0.8일 때 다음 각 물음에 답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우리가 역률이 주어져 있고요. 지금 저항이 주어져 있고요. 리액턴스가 주어져 있어요. 기존 기출문제에서 살짝 변형이 되었는데 전압 강하율을 구하라는 문제와 전압 변동률을 구하라는 문제죠. 그런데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전압 강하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송전단 전압에서 수전단 전압을 빼고요. 이제 여기를 수전단 전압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뭘 해줘야 돼요? 100%를 곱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전압 강하율을 계산해 낼 것이고요. 아마도 단위가 퍼센트로 이렇게 주어져 있었겠죠. 자, 그 다음에 전압 변동률 같은 경우는 우리 수전단 전압을 기준으로 무부하 수전단 전압 마이너스 정격 수전단 전압, 그 다음에 여기를 정격 수전단 전압 곱하기 100을 해주면 우리가 마찬가지로 전압 변동률을 계산해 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전압 강하율과 전압 변동률을 이렇게 계산해 낼 수가 있겠죠. 이어서 9번 문제 보겠습니다. 10kV의 전력용 콘덴서를 설치하고자 할 때 필요한 콘덴서의 정전 용량을 각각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사용 전압은 380V이고 주파수는 60Hz로 주어져 있는데요. 자, 문제에서 주어진 이 380V가 바로 선간전압 V가 되겠죠. 자, 그리고 콘덴서의 정전 용량을 구할 때 우리 먼저 충전 용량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전력용 콘덴서 같은 경우에는 충전 용량이 결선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죠. 자, 이쪽은 델타 결선, 이쪽은 Y 결선입니다. 자, 그때 정전 용량의 단위를 farad로 보고 한 상의 정전 용량을요. 자, 그때 Q 델타 충전 용량 같은 경우에는 3 오메가 CV의 제곱 그리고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세제곱을 해줌으로써 킬로볼트 암페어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QY라고 하는 것은 오메가 CV 제곱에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세제곱을 해줘서 킬로볼트 암페어로 표현이 가능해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정전 용량이고요. 마이크로페럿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먼저 예를 들어서 Q 델타, C 델타라고 할게요. 정전 용량 C 델타라고 하는 것은 3 오메가 CV 제곱에서 바꿔서 우리가 3 오메가 V의 제곱 분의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죠? 여기가 Q의 델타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Q의 델타가 되는 것인데 지금 문제에서 Q의 델타, 즉 충전 용량을 10kV로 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Q 델타를 10kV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10kV인데 우리 VA, 그러니까 바로 바꾸기 위해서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말고 10 곱하기 10의 세제곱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 오메가 V 제곱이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를 3 곱하기 2파이 곱하기 60 곱하기 V 380의 제곱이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단위가 마이크로페럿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곱하기 10의 6제곱을 해줘야 됩니다. 본래 farad을 마이크로페럿으로 이제 바꾸려면은 10의 6제곱 마이크로페럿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마이크로페럿으로 바꿔주려면 10의 마이너스 6제곱의 farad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마이크로페럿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를 10의 6제곱을 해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 1번, 2번을 풀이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3번에서는, 소괄호 3번에서는 Y결선보다 델타 결선이 이러한 정전 용량이 어떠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 자, 그러한 관계를 통해서 어느 것이 유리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 또한 잘 풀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문제는 8점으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직류 2선식 선로가 있다. 급전점 A의 직류 전압이 105V일 때 B 지점과 C, D 지점의 전압을 구하시오. 단, 전선의 굵기는 모두 동일하며 1000m당 저항은 0.25옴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이 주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자, 여기 실제로는 이렇게 15m 이 부분이 30m보다 조금 짧게 그려져 있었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주어진 조건을 살펴보자면 여기가 급전점입니다. A가 급전점이고요. 자, 이곳으로부터 전압이 공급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B점의 전압, C점의 전압, D점의 전압, 이것을 구해야 되는데, 자, 결국에 어떠한 선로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전류가 흐르게 되면은 전압 강하라고 하는 것이 발생합니다. 자, 근데 조건에 따르면 1000m당 저항은 0.25옴이라 했어요. 그러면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지금 30m잖아요. 그럼 이 부분에 발생하는 저항은 1000분의 30 곱하기 0.25가 됩니다. 단지 이제 조건에 어떤 일선당 저항 이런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미터당 저항은 0.25옴으로 했기 때문에, 자, 이러한 길이에 포함된 전체의 저항을 0.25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여기에다가 이제 전류, 흘러 들어가는 전류의 값을 곱해주게 된 것을 어디서 빼줘요? 급전점의 전압 VA에서 빼주게 된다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 C, D의 전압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고, 점수는 5점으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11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회로에서 전원 전압이 공급될 때 전류계의 최대 측정 범위가 500A인 전류계로 전 전류값이 2000A인 전류를 측정하려고 한다. 전류계와 병렬로 몇 옴의 저항을 연결하면 측정이 가능한지 계산하라는 문제였습니다. 단, 전류계의 내부 저항은 90옴이라고 했는데요. 우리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문제에서는 2000A라고 했어요. 근데 문제 그림에서는 또 1500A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 2000A와 1500A가 지금 다른 것을 나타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것을 보고 풀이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나는 이것을 보고 풀이를 했다라고 하신 분들도 계신데, 사실 이것을 보고 풀이하시든 이것을 보고 풀이하시든 둘 다 맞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문제가 좀 혼동을 드린 그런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물어들 보셨는데요. 결과적으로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둘 다 맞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답이 여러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그림과 문제가 조금 다른, 숫자가 다른 케이스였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가 일반적으로 분류기의 저항을 계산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어서 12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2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점수가 무려 14점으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기출문제 그대로 출제가 되었고요. 3층의 사무실용 건물에 3상 3선식에 6000V를 수전해서 200V를 채광하여 수전하는 설비를 하였다. 각종 부하 설비가 표와 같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참고 자료도 이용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소문제가 굉장히 여러 문제가 있었죠. 자, 옆으로 한번 넘겨보면은 자, 이러한 조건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 표가 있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문제가 이렇게 7문제가 주어져 있었습니다. 표 한번 볼까요? 표 보시면 이렇게 동력 부하 설비와 조명 및 콘센트 부하 설비가 주어져 있었고, 마지막으로 조건 그리고 소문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기존의 기출문제에서 이 문제를 풀어보셨던 분이라면은 쉽게 풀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수용 부하 구해 주시고요. 상용, 하계, 동계 이렇게 풀어주시고, 자, 총 설비 용량 계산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전등, 콘센트, 기타, 조명 및 콘센트 부하 계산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상용 동력과 합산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소문제는 1차 정격 전류를 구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변류비를 선정을 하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삼상 변압기에 2차 측 변류기의 1차 정격 전류, 단상 변압기와 이제 삼상 변압기 나눠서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단상과 삼상 나눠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력용 콘덴서의 충전 용량을 구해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었고요. 자, 이어서 13번 문제 한번 살펴보시면 다음 곡선의 계전기 명칭을 쓰라는 문제였습니다. 기존의 기출 문제에서는 A, B, C, D 순이었는데 여기가 C고 여기가 D였는데요. 자, 이번에는 A, B, C, D였습니다. 그래서 자, 이 위쪽에 있는 요것이 C가 되겠고 요것이 D가 되겠죠. 자, 그래서 가장 시간이 짧은 거, 전류의 크기와 관계없이 즉시 동작하는 거 순환식 계전기가 되겠고요. B는 그거보다 일정 시간 이후니까 정한식 계전기, C는 반한시 계전기가 되겠고 D는 반한시성 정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풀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정답은 정답이 아니죠. 배점은 4점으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100kVA의 변압기가 운전되고 있다. 하루 중 절반은 무부하, 나머지의 절반은 50%, 나머지 시간은 전부하로 운전된다고 했을 때 전일 효율은 몇 퍼센트가 되겠는가? 단, 이 변압기의 철손은 400W, 동손은 1300W라고 주어진 상태입니다. 자, 우리 효율이라고 하는 것은 효율 2타는요, 출력 플러스 동손 플러스 철손으로 그리고 분의 출력으로 계산을 할 수 있었죠. 여기다가 뭘 곱해줘야 돼요?
100%를 곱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죠. 자, 근데 문제 조건에 따르면 절반은 무부하, 그러니까 즉 12시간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나머지의 절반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12시간이 아니라 6시간을 나타내죠. 그 나머지가 뭐예요? 전부하, 즉 이것도 6시간. 자, 그래서 12시간은 무부하, 6시간은 50% 부하, 6시간은 전부하, 100% 부하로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면은 그 효율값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철손과 동손 값을 이용해서 효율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일 효율을요. 따라서 정답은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겠고요. 배점은 4점으로 배점이 되었습니다. 15번입니다. 다음 그림의 출력 Z에 대한 논리식을 입력 요소가 모두 나타나도록 전개하시오 라는 문제였는데요. 단 A, B, C, D는 푸시 버튼 스위치 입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A, B, C, D가 주어진 상태에서 지금 논리식이 이 논리 회로를 보고 논리식을 표현을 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기존에 기출되었던 문제 그대로 출제되었습니다. 따라서 아마도 이렇게 Z는 해서 무언가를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그렇게 논리식 입력이 다 입력 요소가 모두 나타나도록, 입력 요소는 A, B, C, D가 모두 나타나도록 표현을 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논리식을 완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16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A, B, C에는 고저차가 없으며 경간 AB와 BC 사이에 전선이 가설되어 있다. 지금 경간 AC의 중점인 지지점 B에서 전선이 떨어졌다고 한다면 전선의 이도 D2는 전선이 떨어지기 전 D1의 몇 배가 되는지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D1 두 개 있고요. D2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전에 기출되었던 문제 그대로 출제가 되었는데 전선의 실제 길이를 먼저 계산해 낸 다음 전선이 떨어지기 전과 후 모든 길이는 동일하다는 그 조건을 사용을 해서 우리 2도 D1과 D2를 대입하여 그 비례 관계를 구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따라서 16번도 아마 잘 풀이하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17번 문제의 경우 점수가 7점으로 배정이 되었는데요. 자, 다음 그림을 보고 다음 각 물음에 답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림은 무엇이냐면 바로 유접점 시퀀스 회로가 주어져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PLC 명령어들이 주어져 있고 각각의 명령어들이 뜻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그림을 보고 먼저 무접점 논리 회로로 나타내야 되겠고요. 자, 그 그림으로 이제 PLC 프로그램을 완성하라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것을 이제 PLC 프로그램으로 나타내려면 지금 보시면 사실 이 어드레스가 지금 18개가 나와 있는데요. 이 18개가 이제 맞는지 여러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복원 영상에서 저희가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 18개 또는 17개가 되는 이 어드레스를 이 그림을 이용해서 나타내려면 경로가 여러 개로 나뉘어야 돼요. 경로가 첫 번째 이 경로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이 경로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이 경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이 경로가 있어요. 따라서 이 000이라는 푸시버튼 B접점을 입력 4개로 이렇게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요 200 B접점과 100 B접점을 마찬가지로 하나, 둘로 분해를 하고 하나, 둘로 분해를 해서 우리가 네 가지의 경로에 대한 PLC 프로그램을 작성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18번은 배점이 4점으로 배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전등 부하 설비가 있을 때 여기에 공급할 변압기 용량을 구하시오. 단 수용가 간의 부등률은 1.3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TR1이라는 변압기를 통해서 A, B, C, D, E의 전등 부하 설비로 전압을 공급하고 있는 거죠. 전력을. 자, 그럴 때 A, B, C, D, E의 설비 용량과 수용률이 나와 있고요. 자, 우리가 개개의 최대 수용 전력의 합을 이렇게 계산해 낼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그것을 부등률로 나눠주게 되면 무엇을 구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합성 최대 수용 전력을 구할 수 있죠. 자, 그것이 바로 역률이 따로 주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바로 변압기 용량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18번을 끝으로 2023년 2회 전기산업기사 실기시험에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저는 또 복원 영상으로 금방 찾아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기 바라고, 시험 치르시느라 정말 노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